게임은 바로 냥코대전쟁인데요. 특수기동대 엑셀이 나왔네. 그리고 지금은 설날입니다. 가 아니고 앞으로 일 일, 일 일인데 페이스북까지 받고 할 수 있을까? 내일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뭐 있나? 우주에도 크리스마스가 찾아왔다. 딱 있네요. 사탄 아저씨. 사탄 다음은, 사탄 아저씨 다음은 뭡니까? 오탄 아저씨겠죠. 오탄, 육탄 아저씨, 칠탄 아저씨. 노잼이었다고요? 네, 노잼이었습니다. 자, 눈이 옵니다. 냥코 애니메이션 십육, 육에서 이 배경을 안 써서 너무 아쉽네요. 이 배경 썼어야 되는데. 까비. 어쨌든 냥코 애니메이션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냥코 애니메이션 구독을 누름, 구독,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쨌든 쿠, 쿠만추라는 에일리언 곰을 없애줍시다. 우주는 아주 넓습니다. 하지만 외계인이 있을까? 나는 있다고 봅니다. 잘 때 외계인이, 외계 우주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 정지를 거는, 근데 지금 워프를 하는 에일리언 야옹마가 나타났죠. 하지만 워프를 하는 워프는 정지로 없애버린다 라는 말이 있죠. 사실 없습니다. 징글헬. 징글헬은 뭐야? 사탄 다음은 오탄 아저씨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홍당무왕이 옵니다. 생긴 걸로 봐선 거의 겁나 세 보이는데 배율 일 배율 기준 삼만 오천 맞나? 그 정도밖에 안 되는 허접입니다. 라고 했는데 이렇게 뭉탱이로 나오면 얘기가 달라지지. 야, 정지 거는 애랑 워프 거는 애랑 에이리언 야옹마랑 에이리언 대가리군이랑 어? 빨간 홍당무왕이랑 빨간 홍당무 야옹마까지 쌍으로 이렇게. 야, 이거는 워프맨도 정지맨에겐 장사 없습니다. 바로 컷. 홍당무 끝까지 발악해보지만 컷. 이브에 떨어진 운석. 이브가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뭐 이브에 떨어진 운석인데 삼겹살이 나옵니다. 맛있는 삼겹살 치킨. 자, 이번엔 또 빨간색 나오나? 아, 그러면 홍당무 대가리군이 안 나오고 파동돼지랑 그냥 돼지랑 에이리언 야옹마 그냥 야옹마 나오나? 과연 성을 치면 누가 나올까? 아, 뭐 아까보다 더 쉽습니다. 구성이 더 쉬워요. 심지어 빨간 애도 없어요. 위성 가라. 오, 위성 보여주나? 야, 위성 안 죽는데? 위성은 신이야. 이브에 떨어지는 운석까지. 그 다음 마지막 크리스마스 선물 사냥꾼. 아, 마지막이 아니고 그 다음이 마지막. 스테이지가 네 개인 줄 알았어. 아, 사각, 사각지대 넬름이. 야, 이번에 더 쉬워졌는데? 이제는 그냥 잡몹밖에 안 나옵니다. 오, 나온다. 이제 약간 중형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이제 보스가 나왔습니다. 빨간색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잡몹 빼고.
자, 하지만 피카츄가 한 대, 아마 피카츄가 한 대 더 때리면 바로 쉽게 넉백 될 것입니다. 쟤는 좀 배율을 먹은 앤가 보다. 먹은 앤가 보다. 하지만 성부를 한다면 초록색 방어 성부 방지 그거 없으니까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유니버스 스튜디오로가 아니고 유니버스 크리스마스 유니버셜이구나. 아, 닭다리 든 빨간 야옹마. 맵 길이가 아주 깁니다. 멈추기를 미리 걸어놓고 라고 하, 하려 했는데, 아, 이렇게 되네. 공격 속도가 느리구나. 뭐야, 바로 밀렸나, 난다고? 역시 배달. 핫도그도 나오고. 일단은 모아서 오겠습니다. 미타마가 공격력은 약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세더라. 봐봐, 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아, 근데 나왔네요. 야, 이러면 어떻게 깨냐. 하지만 피카츄를 뽑는다면 피카츄에 살짝 거리 조절해주고. 아, 쿠니오군을 안 챙겼구나. 아, 이러면 밀려날 수밖에 없죠. 거기에 해커, 그 다음으로 해롱마까지. 자, 한 명 죽었고 또 오네. 이렇게 밀려나게 만들어줍시다. 오, 오케이. 살살 녹죠? 탕후루처럼 살살 녹습니다. 오케이. 곧 죽겠는데? 아, 죽었습니다. 한 마리. 자, 밀려나죠. 열파까지. 자, 죽었습니다.
오케이, 크리스마스까지 컷. 우주에도 크리스마스가 왔다. 오, 통조림은 많이 준다. 와, 일곱 개 됐네. 네 개였지 않나? 오, 엑셀. 여기도 뭐가 추가됐습니다. 얘 누구지? 양꽃할배. 어, 양꽃할배. 어, 이렇게 해가지고 끝.